자, 자동 완성이란 기능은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역이라는 데이터를 적고 있어요. 서울을 적고 인천을 적고 대구를 적고 대전을 적고 한다라고 하면은, 부산을 적고, 자, 예를 들어 대자를 적으면 대구 이렇게 나오죠. 이런 게 바로 자동 완성이라 보시면 돼요. 요 앞에서 적었던 단어가 자동으로 나오는 거라서 맞으면 그냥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서자 적으면 이렇게 서울이 다시 나오죠. 또 엔터 치면 이렇게 서울이 입력이 되는 거예요. 네, 내가 만약 이때 대전을 적으면 대자를 적으니까 이렇게 대구가 그대로 따라와요. 네, 대구가 아니니까 그대로 대전이라고 적어주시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입력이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자동 완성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엑셀에서는 데이터를 적을 때 위에 적은 데이터가 있으면 창구에서 바로 적을 수 있게 뜨는 게 자동 완성인데, 예를 들어 제가 대자를 적으면 이제 대구, 대전 모르니까 얘가 띄워주질 않아요. 그러면 그때는 그냥 적으시거나 Alt 아래 방향 화살표로 눌러서 골라주실 수가 있어요. Alt랑 아래 방향 화살표는 우리가 적었던 것을 목록화시켜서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쉽게 선택해서 쓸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 완성은 이렇게 보고요. 그 옆에 자동 채우기부터 또 살펴볼게요. 자, 자동 채우기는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 한일이라고 제가 적었어요. 한일이라는 글자는 문자죠. 이럴 때 문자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딴 데 눌렀다가 이렇게 찍었어요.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 마우스를 누르시면서 끌어보면은 복사가 돼서 나와요. 이렇게 글자의 경우는 채우기 핸들을 끌으면 복사해서 나온다라는 건데요. 컨트롤 Z, 다시 컨트롤 누르면서 채우기 핸들을 끌어도 복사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문자는 채우기 핸들로 끌으면은 복사가 되는 거예요.
컨트롤 Z요?
컨트롤 Z는 실행 취소예요. 요거 누른 것과 같아요.
같이 복사되는 거 어떤 거 있나고요? 어떤 거 모르겠어요.
어떤 게 없어지는 거요?
아니, 한일 쭈룩 계속 나오는 거.
쭉 나오는 거? 이거는 한일이라는 글자를 선택하셨을 때 오른쪽 하단에 점 보이시죠? 이게 채우기 핸들이고 여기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까만색으로 플러스 표시가 떠요.
네.
이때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시면서 끌어주시면 돼요.
근데 글자 안 나오는데. 그냥 조금만 눌렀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얘는 그냥 냅둬도 됐을 걸 그랬네. 아까처럼 다시 끌어놓을게요. 이번에는 여기 뒤에다가 10을 적고, 1을 적고 그 뒤에다 3을 적어볼게요. 1과 3은 2씩 증가되는 규칙이 있죠. 이렇게 두 칸을 잡아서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을 끌어보면 1, 3, 5, 7, 9 이렇게 1씩 증가, 2씩 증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때 컨트롤을 누르면서 끌면은 1, 3, 1, 3, 1, 3, 1, 3 이렇게 1씩 반복 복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1하고 3을 적었을 때 두 칸을 잡아서 채우기 핸들을 끌면은 두 칸의 규칙식으로 이렇게 증가가 돼요. 그러나
선생님, 그럼 가로하고 세로가 그 컨트롤이 다르게 작용이 되네요, 그럼?
가로랑 세로요?
네.
가로든 세로든 상관없어요.
가로에서는 그냥 이렇게 하면 복사가 됐고,
아니요, 두 칸 잡아서 채우기 핸들 끌면 1, 3, 1, 3, 1, 3이 아니라 1, 1 이렇게 1, 3, 5, 7, 9로 나오는 거 맞아요. 가로로 하든 세로로 하든지 상관이 있는 건 아니고 아까 값은 하나밖에 없을 때 채우기 핸들을 끌었을 때는 복사가 되는 거였잖아요.
네,
그러고 컨트롤 누르면서 끌면은 1씩 증가되는 거였고요. 그쵸?
네. 아, 숫자가 앞에 하나만 있으면,
근데 지금은 여기 뒤에다가 하나를 더 넣은 거예요. 그럼 1하고 3하고 2씩 증가된다라는 규칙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두 칸을 잡아서 채우기 핸들 끌을 때는 2씩 증가된 값이 나오는 거고, 만약 여기서 컨트롤 누르고 끌면은 복사가 되니까 1313 이렇게 나오겠죠.
이번에는 요 옆에다가 중곡 1동이라고 적을게요. 그러고 엔터. 그러면 이 중곡 1동이라는 거는 문자랑 숫자가 섞여 있기 때문에 문자로 취급이 돼서 왼쪽 정렬이 돼요. 이 중곡 1동이라는 걸 클릭하시고 오른쪽 하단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쭉 끌어주시면 이렇게 2동, 3동, 4동, 5동, 6동, 7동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엑셀에서는 이렇게 문자랑 숫자가 같이 적혀 있는 거는 채우기 핸들로 끌었을 때 문자는 복사가 되고 숫자는 1씩 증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해 보셨고요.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요 중곡 1동 적어보세요.
네, 적었어요.
그리고 오른쪽 하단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냥요.
네. 그러면 1동, 2동, 3동, 4동. 자, 제가 컨트롤 Z에서 다시 돌릴게요. 자, 이번에는 컨트롤을 누르면서 끌어볼게요. 채우기 핸들을 끌어보시면은 이렇게 중곡 1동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문자랑 숫자가 이렇게 적혀 있는 거는 채우기 핸들을 끌으면 문자는 복사, 숫자는 1씩 증가가 되고요. 만약에 컨트롤을 누르면서 채우기 핸들을 끌면은 복사가 되더라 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요 옆에다가 1학년 1반이라고 적어볼게요. 자, 1학년 1반 요거를 오른쪽 하단 채우기 핸들을 끌어보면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문자는 복사가 되고 숫자는 증가가 될 텐데요. 숫자가 뒤에 있는 숫자만 1씩 증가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1반, 2반, 3반 이렇게. 다시 컨트롤 Z에서 여기서 이제 컨트롤 누르면서 채우기 핸들 끌어볼게요. 그 경우는 1학년 1반만 또 복사가 돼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요거 보셨다면 옆에다가 이번에는 날짜를 적어 볼 건데요. 오늘의 날짜는 컨트롤을 누르시면서 세미콜론 눌러볼까요? 이렇게 하면 오늘 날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컨트롤 누르고요.
물론 예, 세미콜론.
그 컨트롤하고 세미로
세미콜론을 같이 눌러주시면 오늘의 날짜, 시스템상에 적혀있는 오늘의 날짜가 나와요. 물론 뭐 빼기나 슬래시로 직접 적으셔도 되지만요. 자, 이 날짜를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을 끌어보시면 날짜가 일씩 증가가 돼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컨트롤 누르면서 끌면은 복사가 됩니다. 그리고 요 끝에 보시면 요렇게 자동 채우기 옵션이 생겨 있을 텐데요. 여기를 눌러서 만약에 평일 단위 채우기 하면 평일로만 10일, 11일, 12일, 13일, 14일까지는 보시면은 금요일까지거든요. 그래서 15, 16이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여기 생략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평일 단위 채우기로도 줄 수가 있고 월 단위 채우기라면 월별로 나와요. 4월 10일, 5월 10일, 6월 10일, 7월 10일, 8월 10일. 그리고 연 단위 채우기라면 연별로 나와요. 2013년 4월 10일, 2024년 4월 10일, 2025년 4월 10일. 그래서 이렇게 날짜를 연별로 또는 평일 단위로, 월 단위로 내가 볼 수가 있더라. 요런 거고요. 옆에다가는 시간을 한번 적어 볼게요. 현재 지금 시간은 컨트롤과 쉬프트, 세미콜론을 눌러주시면 현재 지금 시간이 찍힙니다. 지금 4시 31분이죠? 자, 이거를 클릭해서 예, 컨트롤 쉬프트 누르고 있으면서 세미콜론을 툭 누르시면 돼요.
세 개 다 동시에 눌러요?
이 시간을 오른쪽 하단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끌어보면은 이렇게 시간이 일씩 증가가 돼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 경우 컨트롤 누르면서 끌면은 복사가 돼서 나오니까 요것도 한번 기억해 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월을 적고 이거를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끌어보면 월화수목금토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동 채우기 부분을 한 번씩 좀 살펴보았는데요. 이 월화수목금토일로 나오는 이유는 원래 문자라면은 복사가 돼서 나오게 되지만 얘가
선생님, 여기 컨트롤 어느 날짜는 그 시간 있잖아요.
네.
컨트롤하고 이거 시프트 눌러야 되는 눌러야 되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컨트롤하고 쉬프트 세미콜론까지 누른 거예요.
예. 아, 이거 어떻게, 그 컨트롤하고 시프트.
쉬프트랑 세미콜론.
세미콜론은 어딘지 잘 모르.
월을 채우기 핸들 끌면 월화수목금토일로 나와요.
예. 이거 시프트하고 컨트롤하고 시프트 누르는데 이게 세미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
세미콜론,
세미콜론.
이게 컨트롤이 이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컨트롤 키랑 쉬프트 키랑 요거 세미콜론 꼬리 달리네.
예. 예. 아, 세미콜론.
얘가 세미콜론이죠?
아, 예.
네, 요거 누르시면 얘가 나와요.
예. 예. 시간, 시간, 시간. 예.
네, 시간 나올 때 날짜는 컨트롤 세미콜론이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요렇게 해서 일단 한 번씩 채우기 핸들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았고요. 요거를 가지고 작업을 할 게 챕터 6번이에요. 다음 시간엔 챕터 6번부터 바로 들어가는 걸로 할게요.